이전에 4대 스트라이커, 4대 미드필더, 그리고 5대 짬뽕이 있었습니다.
5대 짬뽕 지금도 있죠.
<laughs>
5대 짬뽕 근데 그게 어떤 블로거가 만든 거예요.
지역마다 달라. 아, 그래요?
그 녹두장군의 식도락이라는 분.
음.
어? 그거 되게 유명한 분인데?
우리
엄청 유명한 분이야.
네.
번개로드 책에도 있잖아요. 적혀 있어요.
네, 제가 그분 거 보고 많이 맛있는데 찾아다녔는데 그분이 이제는 이글루스인가 티스토리에서 하시다가 네이버로 옮겼어.
어. 음.
그래서 녹장의 뭐로 좀 약간
음.
음.
여행 느낌으로 바꾸셨거든요.
녹두장군 또 전봉준 아닙니까?
전봉준, 그쵸?
음.
전봉준 장군.
제 정읍 같은 그거예요.
아, 그래.
어.
그분 또 영웅이니까.
예.
음.
예.
근데 그분이 블로그에 5대 짬뽕을 올렸던 걸 제가 알기로 중앙일보에서 차용했는데 그때
예.
어.
당시에 지면신문에서 이런 걸 내면 임팩트가 되게 셌을
예. 엄청 컸지.
그죠.
때잖아.
엄청 컸지.
크죠.
그게 이제 막 퍼졌는데 지역마다 어디도 다르고 막 그런 느낌처럼 우리나라가 또 왜 이런 거 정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음. 음.
순위 매기는 거.
3대, 뭐 4대.
예. 예.
근데 예전에 4대 미드필더와 4대 스트라이커 하면 딱 정해져 있었어요.
정해져 있죠.
근데 웃기는 건 여기에 대해서 누구도 토를 그냥 달지 않았어.
아, 그리고 이게 국제적인 게 아니고
그냥 다 따라갔어. 예.
우리나라
우리나라
음.
로컬 로컬.
한정해서 이제 그 로컬 룰로 정한 거고.
네. 그래서 4대 스트라이커 하면 앙리 77년생, 셰우첸코 76년생,
음. 셰우첸코.
음.
음.
그 다음에 바니스텔로이 76년생, 호돈신 76년생.
그리고 호나우두도 76년생. 네, 그러니까
딱 그냥 7677이네요, 딱.
그러니까 완전 황금이죠.
어.
그쵸.
어.
영주형, 찬우형 딱 그때 아니야.
그러네.
예.
어.
요 나이 때.
음.
음.
자, 그 다음에 4대 미드필더 하면 이때는 이제 윙어도 막 들어가 있었죠. 지단,
맞아요.
예.
아니, 피구랑 베컴이 들어가 있었으니까.
그쵸. 음.
예, 이쪽이 이제 7275였고.
음.
지단 72, 피구 72, 베컴 75, 베론 75.
예. 아, 그죠. 그때 베론이 들어가 있었어.
어.
베론이 이제 라치오 때 대단히
맞아.
음.
멋졌다가 아무래도
이탈리아에서.
그리고 잉글랜드 와서 이제 망했죠.
이제 망했죠.
예. 근데 그 전까지 활약이 좋았기 때문에 4대
예.
그랬죠.
미드필더에 들어갔죠.
음.
근데 지금 만약에 이런 4대를 정하면 저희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NEW 4대 스트라이커, 4대 미드필더를 뽑겠지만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자면 싸우자는 겁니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원래 이런 걸 정하면 다 다르거든요.
생각이 다 다르니까. 예.
음.
근데 약간 그래도 그 사람들 간의 이야기가 오고 가다 보면 좀 좁혀지는 경우는
음.
음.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4대 스트라이커와 4대 미드필더를 정해보자.
그러니까 이게 참 사실 빠지는 선수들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예.
이 명단 구성에 있어서.
<clears throat> 그죠?
그래서 이제 아쉬운 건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조금 더 예전에 했더라면, 그러니까 아구에로나 이런 선수들이 이제 현역으로 뛰고 있을
음.
그죠?
때를 이제 했더라면,
근데 아구에로가 이제 나이가 좀 어정쩡하단 말이야. 우리 지금 기준으로는
그쵸. 어.
예.
은퇴도 했고.
음.
그래서 뭐 세르히오 아구에로라든지 뭐 진짜 그 전성기의 루이스 수아레스라든지 뭐
예.
음.
흔히 얘기하는 레벤수.
네.
아, 그래 그쪽도 있고 사실 이제 조금 이쪽으로 올라가면 즐라탄은 여기랑 살짝 그 거리가 있거든요.
음.
즐라탄은 주원이 형이랑 동갑이에요.
그들보다도 나이가 많으니까.
81이에요, 81.
그래.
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살짝 뒤에 애매한 게 해리케인.
케인이 93이라
음.
예.
굳이 따지자면 약간 낀 세대입니다.
음.
그쵸. 예. 80년대 그 베테랑들과 90년대 이제 후반부터 나오는 그 어린 선수들 사이에 있잖아요.
그렇지.
음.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컴플리트 포워드 하면 아까 얘기했던 레벤수에 아구에로까지 더한다 쳐?
음.
음.
근데 그러면 그게 아마 요다음 4대 공격수 정도 됐을 거야.
음.
나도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세대를 보면.
예. 예.
근데 지금 new를 뽑으려면 이들도 나이가 좀 많아요.
네.
맞아요.
저는 해리 케인이 그래서 아게로의 케인까지 좀 껴줘야 되겠다. 왜냐면 케인이 93년생이라 지금 젊은 세대보다는 나이대가 좀 있고 또 레벤수랑 완전 묶이기에는 그들과도 한 대여섯 살 차이가 나요.
아, 거기까지. 네. 음. 그쵸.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낀 세대.
음.
그래서 우리가 기준을 정해야 되는데 일단 스트라이커부터 합시다.
아, 근데 이제 어쨌든 new를 뽑는 거잖아.
95 나이를 커트를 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95부터 해야 돼요, 그러면.
어.
96, 95 어떻게 형철이가 96인가 96부터 할까요?
95가 그건 맞죠. 아, 9.95가 괜찮은 것 같아요.
95 괜찮은가요?
빠른 96이니까
어.
아,
95부터로 갑시다.
아니,
빠른
예.
95가 한국 나이로는 30이에요.
96이네.
바뀌기 전 나이.
아, 그렇지.
바뀌기 전 나이.
아, 맞아요, 맞아요. 저랑
근데 이제
예.
5살 차이니까.
만으로 치면 생일이 안 지나면 28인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즈음부터 우리가 딱 끊어서 새 시대에 세계 4대 스트라이커를 꼽아보면 어떨까.
그럼 이제 전성기지. 그래. 자, 공격수부터 갑시다.
네. 네.
뭐, 근데 몇 명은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 홀란 음바페를 바꿔 들어가죠.
홀란 음바페는 끼워야 되고.
95 뒤잖아. 그러니까 홀란이 00년생이고 음바페가 98년생이에요.
그쵸? 음, 음,
음.
그 둘은 이프보 그냥 아니 그냥 당선.
음.
당선이죠.
그러니까 4대
당선이야.
무조건.
중에 2대에 이제 올라가는
아,
거긴 당선이야.
거야.
토를 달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래 없어 그건.
딱 하나, 음바페는 윙포워드 아닙니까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이 공격수와 윙포워드로 구분하기가 애매모호해졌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묶어버리는 게 낫지 않나.
음바페 롤은 어쨌든 해결짓는 역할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아무리 측면에 좀 많이 뛴다고 해도 골 넣는 선수다.
예. 그래.
그러면 스트라이커에 좀 분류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자, 그러면 음바페랑 홀란을 논외로 치고 나머지 두 명을 채우면 4대가 완성된단 말이야.
네. 음.
근데 이제 여기부터 좀 애매합니다.
아.
일단 그래도 최근까지, 그러니까 앞서 몇 시즌을 이제 돌아봤을 때, 야, 그래도 얘는 임팩트가 진짜 좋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선수는 일단 나폴리의 오시멘 얘기는 해야 될 것 같고,
네.
어유, 세리아 우승을 기여했는데.
오시멘이 98이기 때문에
음,
네.
일단 입후보할 수 있어요.
예,
음.
오시멘.
그쵸. 그리고 이제 라우타로 마르티네스도 97이거든요.
라우타로 또 오늘 새벽에 슈퍼컵 우승에
올 시즌 잘해요. 수페르코파 때.
음,
음.
또 하나 해줬으니까
음.
음.
그러면 오케이. 라우타로 이프보.
네.
그리고 이제 또 센세이션함을 잠깐 일으켰었던 블라호비치.
음.
이프보는 시킵시다.
네.
음.
이프보는 시킵시다.
예, 근데 이제 블라호비치는 지금 사실 이제 뭐 그런 롤적인 부분에 이런저런 얘기가 많긴 하지만 이렇게 단기 임팩트를 줬었던 선수들은 있었거든요.
네. 그쵸.
음.
뭐 예를 들면 사실 피옹텍도 처음에 나왔을 때 야, 얘 뭐 어디 빅리그 가냐?
피용태 그래.
막 이랬는데 사실 그 정도는 아니었던
어.
예전에 이제 피아텍이라고 불렀잖아요.
거고.
피아텍.
예, 피아텍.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골이 한참 안 나오다가 PK를 넣고 슬라이딩을 하면서 이걸 할 때 약간 짠함을 느꼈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저는.
예.
<laughs> 이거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
<laughs>
celebration은 진짜 멋있는 선수인데,
어. 네.
그래.
예. 그리고 이제 어린 선수들 중에 뭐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사실 이제 맨시티의 훌리안 알바레스 같은 경우도 어쨌든 공격수잖아요.
아, 훌리안 들어갈 만하다.
예.
예.
알바레즈도 이프보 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차기로 이렇게 우리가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딱 했을 때, 왜냐면 이 친구는 <laughs> 월드컵 우승을
저기
어.
그렇지. 뭐 커리어는 좋으니까.
해버렸어.
이제 시작인 느낌이긴 하지만, 근데 지금 공격수로 좀 젊은 때 나이들 보면은 진짜 두 명 이외에
음,
예.
조금 우리가 다양한 선수들을 생각해야 될 정도로 애매하다는 인상이 좀 들기는 해요.
음. 4대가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생각해보면 예전에 4대 스트라이커를 뽑았을 때는
어,
음.
저거 이외에도 걸출한 공격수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근데 지금은 그 메시 호날두가 만든 대 윙포워드 시대 이후에 공격수들이 좀 기근이에요.
음. 그쵸. 특히 스트라이커는.
여기다 그럼 뭐 아이반 토니를 넣을 거야? 아니잖아.
여기다가 그 측면
아이반 고니.
안 되지.
공격수, 무조건 측면 공격수 넣을 수도 없잖아요.
그렇다고 살라를 넣을 수도 없잖아.
스트라이커인데. 안 되죠.
그러니까 스트라이커라고 하면 오히려 만약에 우리가 4대 윙포를 뽑자 그러면 좀 있을 거야.
측면 공격수인데. 음.
근데 4대 스트라이커가 그만큼 없는 게 아닌가.
없어요. 예.
그렇죠. 어.
4대 윙포는 나열할 선수들이 꽤 많은 것 같고.
음.
그러면 우리가 이거 해본 다음에 그 다음 주에 4대 윙포를 해볼까요? 그러면 좀 나올 것
윙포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윙포 괜찮아요.
같은데?
어.
그러니까 왜냐면 스트라이커가 지금 어린 선수들이 너무 좀 애매해요.
예.
음.
와, 씨발 4대 윙포 하니까 또 그 벌써 눈에 선하네요. 그게 이제 9 밑까지 다 포함하면 이제 소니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아,
아.
그래서 우리가 9로 잘라야 됩니다.
손흥민.
그건 맞아요, 맞아요.
예.
9 잘라야죠.
그러면 9로 잘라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나이가 좀 많지만 애매한 선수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리즈만 같은 경우도 이 친구를 이제 어떻게 분류를 해야 되냐.
아.
공격수로 봤을 때 들어갈 법하지만 이 선수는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전설입니다.
네.
근데
9일이죠.
나이가 9일이에요.
9일이니까 탈락.
예.
예, 나이가 좀 많고.
야, 이러면 근데 지금 나온 게 두시안, 블라호비치, 그
예.
음.
다음에 라우타로, 오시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어떻게?
홀리안까지 4명.
아, 훌리안 알바레즈.
예.
그러면 세리아의 3명에다가
훌리안까지 4명.
야.
PL의 1명인데 라리가에 누구 좀 입후보할 만한 선수 없습니까?
없어요.
그 지로나의 최근에 누가 걔?
아, 도우빅.
아, 이번 시즌이 처음이야.
도빅은 너무 반짝이야.
근데 저도 그렇게 봐요. 이번 시즌부터 도빅이 좀 터져서 라우타로는 그래도 물론 너무 답답했던 시간이 좀 길긴 했지만 그래도 이전의 활약들이 좀 있잖아요.
예.
근데 그에 반해서 도우비크는 진짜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고.
예.
그리고 봐봐, 아틀레티코 뭐 누가 뭐 모라타 넣을 거예요?
모라타는 좀
나이가 안 되지.
모라타는 나이가 많아요.
애매하죠. 나이도 안 되고.
나이가 안 되고 일단.
예. 그리고 바르셀로나 뭐 누구 넣을 겁니까? 레반도프스키예요, 바르셀로나.
나이가 안 되고.
그럼 비니시우스는 또 윙포라고 봐야 되고.
예. 그렇죠.
그쪽은 아예 윙포고.
어.
그게 4대 윙포로 가면 이제 비니시우스가
그래.
그쵸, 그쵸.
예.
얘는 이제 들어가죠.
경쟁하는 거죠, 그러면. 어.
예. 그래서 뭐 사실 라리가도
그러면 호셀루도 아니고.
와우.
안 되지. 호셀루도 안 되고.
음.
그럼 분데스리가.
아, 그리고 호셀루 또 나이가 많아요.
아, 그 나이 많고.
그것도 맞지, 많지,
예.
그 분데스리가에 또 지금 날리는 African 공격수들이
많지.
뭐
아, 그렇죠, 그렇죠.
있잖아.
보니페이스나 막 이런
보니페이스,
보니페이스, 기라시.
선수들.
기라시.
예.
근데 이들을 지금 가지고 4대에 넣긴 또 애매하단 말이야.
왜냐면 훌리안의 경우는 월드컵부터 시작된 1년 이상의 누적된 활약이 있는데 보니페이스나 기라시는 지금의 활약을 이전부터 보여줬느냐로 보면
그렇지. 네.
예.
그건 아니잖아요. 이번
야, 그럼
그리고 봐, 프리미어리그도 생각해보면 뭐 호일룬 뭐 이런 친구를 넣을 수가
시즌부터 터졌지.
넣을 수 없고.
없잖아요. 예.
예, 훈련 잘해야죠 일단.
첼시.
어. <clears throat> 예.
니콜라 잭슨 안 되고.
가브리엘 제주스 되나요?
안 되죠.
근데 제주스?
아이, 예,
아이, 안
안 돼요?
안 돼요.
되죠. 야, 호돈신이었어, 구가. 근데
그래.
야, 그렇게 따지면 진짜 여기 라우타로인데.
제주스 가면, 아, 그래도 라우타로는 그래도 뭐 컵이라도 있지.
예. 전 민망해서 누네스 언급도 안 하잖아요.
아, 누네스도 있었네.
누네스도 있구나.
그러니까요. 예. 어쩌다 언급을 해버렸네요. 예.
네.
그러면 우리가 4대가 안 된다 치면 백종원의 3대 천왕도 있습니다.
뭐 니코, 예. 3대 천왕?
시대가 시대인 만큼 오히려 그걸 수도 있어.
예.
그 윙포들은 대윙포 시대니까 5명을 뽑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공격수는 3명으로 뽑자.
3명.
음.
음홀 말고 나머지 1명.
이건 앞으로의 뭐 기대치나 이런 걸 다 반영한 그건가요?
그래야죠. 근데 이제 물론 사실 지금으로 따져야 되지만 뭐 입후보하기가 애매하다 보니 그럼 이 중에서 한 명을 넣어야 된다면 그러면 오시멘을 넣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공격수 1, 2, 3위를 정한다. 그쵸? podium에 넣어.
네.
공격수만이야. 스트라이커만. 그러면 음바페랑 홀란드를 넣는다 치고 나머지 한 명 자리에는 오시멘이 맞는 거야?
이거 전 의견 갈릴 수 있다고 봐요. 여기 이 마지막 한 자리를 두고 오시멘을 누군가는 얘기할 거고 누군가는 훌리안을 얘기할 수도 있고요.
네. 훌리안 알바레즈랑 오시멘이랑 지금 트랜스퍼 마켓에서 몸값 비교 좀 찾아주세요.
아, 예. 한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네.
자, 홀란, 라우타로, 오시멘.
오시멘 비싸네.
야, 라우타로가 높네 가격이.
그러네.
그러네.
그리고 케인, 콜로무아니.
제주스 왜 이렇게 높아요?
훌리안이 혹시 이걸로 분류가 안 돼 있나?
훌리안이 센포가 아닌가?
사실 요즘의 위치는 막 중앙 미드필더나 공격형 미드필더, 예, 그런 느낌이니까.
그렇지. 뭐 공미도 보고 그러니까.
아, 얘는 세컨 톱으로 분류가 돼 있네.
아, 근데 그럼 몸값 따지면 지금 9천만 유로거든요?
9천만. 아, 예.
오시멘이 더 비싸요.
오시멘이 더 비싸.
2천만 더 비싸요, 오시멘이.
근데 오시멘은 우리가 스트라이커라고 볼 수 있잖아.
그럼요. 확실한 스트라이커죠.
야, 근데
제주스 7천만이에요.
7천만 원 주신다면 어디든.
예. 네.
근데 제주스랑 같은 금액이 랜달 콜로무안이랑 이삭이야.
예.
예.
콜롬보아니는 좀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쓱 봤을 때도 들어갈 선수가 너무 애매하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이 가격 순서대로 보죠. 그러면 물론 이 몸값이라는 게 실력을 다 논하는 건 아니고 나이와 계약 기간을 봐야 되지만 에반 퍼거슨 사실 그렇게 많이 보여주는 건 없어요.
예, 이제 시작이죠.
기대주라는 거지.
부상도 많고.
호일룬, 누네즈, 그다음에 올리 와킨스, 오펜다 있구나. 아,
오펜다.
펜다.
분데스의 공격수가 좋은 애들이 많구나. 오펜다 있고 그다음에 산티아고 히메네즈, 예, 곤잘로 하무스,
마르쿠스 튀랑 있고. 아, 산티아고 히메네스, 페예노르트.
아,
조나선 데이비드. 그러니까 공격수가 없는 거야 많이.
진짜 없는 거죠.
진짜 없어요.
우리가 느끼기에 진짜 압도적인 공격수는 얼마 없어요.
예.
참고로 이 지금 트랜스퍼 마켓 기준 센터포워드로 분류했을 때 몸값 순위 쭉 정렬해서 그 95년생보다 나이 많은 거 케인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네.
그러니까 근데 케인이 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저 가격이라는 건 케인이 잘하는 것과 동시에 이만큼의 포스를 보여주는 공격수가 없다라는 거죠.
엄청나다는 거지.
솔직히 나이 제한 없이 보잖아요. 지금 원탑이라고 봅니다.
나도 그렇게 봐요.
예.
아니, 그러니까 낀 세대라고는 하지만 지금 현 시점 세계 3대 그럼 해리케인은 무조건 들어가야
들어가야지.
무조건 들어가요. 그리고 거기다
되고. 예.
그러나
최전방이야.
예.
우리가 기준을 9호로 잘랐으니까 떨어졌을 뿐.
네.
야, 그러면 이거는 오시멘을 넣어야 되는 거네.
그치.
그럼 오시멘이야 라우타로야?
몸값 순으로만 봤을 때는.
오늘 오시멘이죠.
그건 확실해?
네, 저는 확실해요.
오시멘이야 라우타로야?
올 시즌 보면 라우타로가 좋지만 저는 오시멘이 좀 더 보여준 기간, 누적된 활약.
그게 많다.
예.
아, 근데 이 친구도 사실 이제 그리고 장기 부상도 좀 있고 막
나이 한 살 차거든? 부상 이력이 좀 크긴 하지.
부상이 좀 있어서 그렇지.
이래가지고.
예.
<clears throat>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호돈신도 뭐 이제 부상이 또 이제 엄청났으니까.
부상을 감안해서도 저게 이제 4대 스트라이커에 아무도 이제
아, 그렇지.
아, 예, 예.
이견이
이견이 없는.
이견이 없을
없었죠.
예.
정도니까 저는 오시멘이라고 봅니다.
오시멘.
예.
그럼 지금 딱 봤을 때는 홀란, 오시멘, 음바페 약간 이런 느낌이네.
자, 그러면 이제 이럴 때는 여러분한테 넘기는 겁니다.
<laughs>
홀란드랑 음바페는 다 지금 동의하실 거예요.
네.
4대 스트라이커가 안 나와. 그래서 우린 3대 천왕으로 가겠습니다. 3대 공격수야. 그러면 이 자리에 우리는 오시멘인 것 같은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클립에 포를 달 수 있나?
근데 아마 댓글은 제가 그동안 못 봤던 것 같은데.
아, 나도 못 봤어.
그니까.
아니 뭐 커뮤니티에 올리면 되지.
그럼 아니면 근데 거기다가 사람들이 알아서 그 댓글 달더라고.
예.
지금 후보군은 오시멘, 라우타로, 케인은 당연히 원탑이지만 나이 때문에 탈락.
네.
95 기준으로 들어갈 공격수가 누구인가? 3대 공격수.
정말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만약에 3대 말고 4대잖아요.
네.
오시멘이랑 훌리안을 넣고 싶어요.
아, 훌리안 알바레즈도 들어갈 법하다.
4대면, 4대면.
나도
4대면.
오히려 라우타로보다는 훌리안이다.
훌리안이.
4대면 좀 그럴 것 같아. 라우타로는 이제 경합. 근데 라우타로가 보니페이스나 기라시보다 앞서 있는 거죠. 누적된 화력이 있으니까.
아, 그들보다는 누적치도 있고 또 월드컵 위너기도 해.
그쵸.
예.
그리고 이제 기라시랑 저 보니페이스, 오펜다 요즘 라이프치히 되게 잘하죠.
예.
이런 스트라이커들은 이제 막 도전하고 있는 단계다.
그렇지.
예, 그렇게 좀 보입니다.
자, 3대면 여기에 지금 오시멘으로 좀 모아졌어요.
네.
근데 4대로 갔을 때 과연 지금 둘은 훌리안 알바레즈.
불리한. 네.
아, 나는 훌리안이 보여준 게 라우타로보다 없다기보다 훌리안은 이상하게 왜 나는 공격수 안 갔지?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펩이 쓰기를 좀 이렇게 다양하게 써서 그런가?
그게 전술의 영향이라 그런 것 같아.
뭔가 최전방 스트라이커의 느낌이 많이 좀 이제 없는. 왜냐면 얘는 막 우짤라도 뛸 수 있고 윙어도 갈 수 있고 지금 여기 뭐 트랜스퍼 마켓상 분류로는 세컨톱, 근데 좀 세컨톱 성향인 선수긴 해요.
그러니까 다 되잖아. 네. 이기도 하죠.
예.
있긴 하니까. 아,
근데 그런 걸로 생각하면 여긴 사실 또 음바페도 안 들어가 있단 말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또 윙포 성향이
그렇지.
아.
있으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만약에 여기서 그래 음바페를 뭐 윙포로 빼자라고 이제 한다면 그런 기준으로 잡는다면 사실 홀란 그리고 이제 오시멘 얘기해야 될 것 같고 라우타로 훌리안 뭐 이 정도겠지.
네. 네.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제 음바페를 이제 공격수로 봐야 되니까 우리가 거기가 자리가 하나가 들어가는 건데.
예.
음,
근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저도 카타르 가서 라우타로 보고서 머리 잡고 소리 질렀던 적이 있었거든요. 도라인 줄 알았거든요.
음,
아직도 1년 정도 됐어요.
예. 근데 올해 라우타로가 또 좋아가지고.
올해가 너무 잘해서 그렇지.
그치.
그러니까 확실히 최근에 임팩트 있는 게 영향이 있는 것 같아.
네.
예.
그러면 일단 우리끼리는 3대라면 일단은 오시멘.
음,
네, 오시멘.
오시멘.
하지만 4대로 가면 의견이 좀 갈린다.
네.
음.
라우타로이냐 훌리안이냐.
음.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에서 싸워주세요.
음.